네, 비만탈출기잡이 비탈길입니다. 인증 65일차고 내일이 마지막이네요. 주말이라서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요게 이제 마지막이 되면 추석까지 마이너스 5kg로 하려고 한 게 딱 한 달이 남더라고요. 지금 시작 7월 19일 날 시작했는데 3주 정도 지난 시점에서 이렇게 편차가 늘 있기는 했어요. 그래서 뭐 정확한 데이터는 아닌데 7월 19일부터 해서 오늘까지 약 3주 정도 2kg 가까이 감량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목표로 한 거는 이제 78kg였으니까 앞으로 3kg 더 감량을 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식단을 뭐 따로 건든 건 없고 운동을 더 추가하거나 운동을 조금 더 추가한 거는 있긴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군것질 같은 거는 거의 안 했고, 하루 이제 섭취해야 될 그런 영양들 정도만 섭취한 걸 같고, 이제 굳이 먹지 않아도 될 잉여 에너지는 불필요하게 더 채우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온 결과였고, 딱히 아직까지 이렇게 힘든 거는 없었어요. 뭐 같이 하고 있는 사람들도 있고, 저야 직업상 트레이너였기 때문에 뭐 더 쉬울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쉽지는 않더라고요. 저도 약간 빼본 경험은 있지만은 조급한 마음은 있어요. 이게 예전에는 그냥 체지방을 감량하는 뭐 이런 목표, 그리고 육안적으로 드러나는 몸을 생각했기 때문에 체중에는 전혀 연연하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그냥 일반 회원들처럼 같은 마인드로 그냥 임하고 있습니다. 그냥 체중이라도 좀 줄여보려고, 네, 그렇게 하고 있고, 요즘 이제 수업도 하고 있고 고민스러운 건 웨이트 트레이닝이 전문 지식이 필요하기는 해요. 이게 왜냐면 노동과 운동과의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잘할 필요성은 있기는 한데, 간략하게 정의를 하자면은 노동은 이제 무거운 거를 가볍게 들려고 하는 행위고요. 운동은 가벼운 거를 무겁게 들려고 하는 행위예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은 그냥 동작함에 있어서 이렇게 크게 동작에만 많이 연연하고 힘이 들어가지 않는 상태가 많아요. 그게 어떤 경우냐면 대충대충 하면은 그런 느낌이 나요. 그러한 리듬이 나오고, 회원님들이 운동을 하면서 이거 맞는지 봐주세요. 이러한 질문들이 있어요. 다 누구나 똑같이 앉아서 하는 동작이고 기구인데 이거 맞는지 봐주세요. 이거 뭐 틀리지 않아요? 되물어 보면은 뭐가 틀렸는지 뭐가 맞는지 명확한 구분이 없어요. 근데 이 구분 짓는 방법은 뭐냐면 지금 내가 최선인지 아니면 대충대충 하고 있는지 힘이 안 들다라고 하는 것에서는 이제 운동이 되지 않겠죠. 네, 그러한 정의가 좀 필요하세요. 근데 대부분 이제 와서 방법을 모르겠다 뭐 이런 경우가 많은데, 운동은 운동 시작 부분에 있어서는 의지 부분이 가장 커요. 뭐 나는 허리 디스크가 있어요. 뭐 목 디스크가 있어요. 뭐 이런 운동을 해도 됩니까? 라고 물어보는데 궁금한 것도 있지만 그거에 대한 해답도 이미 갖고 계세요. 왜냐면은 아프니까는 뭐 나 기준에 맞춰서 조금씩 해도 되느냐. 결국은 이러한 패턴으로 이어가는데 결과적으로는 운동을 안 해요. 문제는 뭐냐면 방법은 알고 있어도 의지가 없다라는 거예요. 본인이 의지가 있었다라고 하면은 알고 있는 걸 그대로 행했을 텐데 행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운동 시작 부분에서는 의지 부분이 가장 필요하고, 방법론 쪽에서는 전문 지식은 필요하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전문 지식을 요해서 운동하는 거를 선호하지는 않아요. 그냥 생각의 폭을 조금 더 넓게 가졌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경험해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항상 1 더하기 1이 2라는 거는 우리가 서로 간의 약속으로 정해놓은 것이지 1 더하기 1이 2인 경우는 없었던 거예요. 엄연하게 따지면은. 그냥 서로 간의 약속으로 정해놨던 룰대로 정해왔던 건데, 운동은 산수 수치상으로 정답을 낼 수 있는 부분은 아니에요. 추상적인 부분이 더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할 수 있는 힘을 좀 많이 기르셔야 돼요. 이렇게 운동을 했을 때 어떤지, 또는 이렇게 했을 때 내 몸에서 받아들이는 자극이 어떤지, 이거를 생각할 수 있는 그 힘을 길러드리는 게 저의 교육의 목적입니다. 이 생각할 수 있는 그 경험의 수가 많다라는 거는 운동의 연결고리를 계속 만들어갈 수 있다라는 이점이 있어요. 단순히 방법으로만 반복을 지속하시면은 분명히 질리거나 좀 이제 그런 부분이 올 거예요. 네, 그래서 운동은 어디까지나 홀로서기를 해야 돼요. 지금 수업하고 있는 경우도 같이 운동은 하지만은 절대적으로 보조는 해주질 않아요. 왜 그러냐면 어떤 상황에서도 내가 혼자 할 수 있는 그런 여력을 갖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흔히 말하는 아까 이제 보조 이야기가 나와서 그러는데 힘이 들 때 한두 개 하는 게 운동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왜 그러냐면은 몸의 힘이 목표 외부의 힘이 다 빠진 상태에서 정작 몸에 힘이 들어갔을 때 동작하는 게 목표 부위에 힘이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뭐 단일 관절이라고 하는데 팔이나 어깨 같은 이런 부분은 몸통이나 어깨 같은 부분은 다 팔을 이용해서 운동이 가능해요. 무게를 팔이 다룬다는 거죠. 동작은 팔에서만 이루어져요. 그러면 모든 힘은 벤치프레스를 해도 팔이 아픈 사람들이 많아요. 이유는 뭐냐면은 힘이 다 들어가는 거는 맞는데 힘이 들 때 한두 개를 더 하는 시점이 오면은 얘네가 지쳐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몸이 받아들이는 거죠. 이 부분을 잘하려고 하면은 전문성은 필요하기는 해요. 근데 여러분들은 전문성을 요해서 하기에는 이 운동이 보상도 늦고 어느 정도의 의지를 갖고 있고 어느 정도 내가 이 운동에 흥미를 느끼고 있는지 열정이 있는지 이 부분이 먼저 돼야만이 전문적인 순서로 넘어갈 수가 있어요. 단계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틀리지 않고 체력 향상이나 건강을 목표로 한다라고 하면은 운동 그냥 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잘하고 싶고 이러한 부분은 내가 열정이 생기고 내 의지가 생겼다라고 하면은 그때부터 조금씩 찾아가셔도 늦지 않습니다. 이 찾는다라는 것 자체도 생각의 폭이 넓으셔야만 계속 연구하고 찾을 수가 있어요. 네, 해서 저도 항상 고민이 되죠. 전문적인 거를 바로 알려줘야 되는지 아니면은 흥미 유도나 이런 식으로 운동을 진행을 하는 게 맞는지 항상 고민스럽기는 한데 내가 운동이라고 믿고 하는 건 운동이라 생각을 해요. 크게 운동은 근육을 사용하는 거고 노동은 근육은 쉽게 필요해지기 때문에 인대나 관절이나 건을 사용해서 분배해서 하는 게 노동이 될 거예요. 근육은 피로해지면 회복이 늦으니까. 근데 이런 부분을 알려드리려고 해도 단계가 어느 정도 충족되지 않으면은 힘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충분히 알려드릴 수는 있으니까 그 과정까지는 좀 이렇게 연구하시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경험들을 좀 많이 쌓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15년 동안 운동을 해왔던 경험이고 제가 추구하는 방향입니다. 네, 감사합니다.